화성 정복 후 가장 먼저 화성에 발을 디딜 인물은 누구일까요? 1. NASA 우주비행사. 아르테미스 계획 이후 NASA가 주도하는 화성 탐사 프로젝트의 첫 번째 탐사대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 일론 머스크, 스페이스X CEO. 스페이스X의 스타쉽 프로젝트를 통해 인간 화성 이주를 추진하는 만큼 본인이 직접 발을 디딜 가능성도 있습니다. 3. 유럽 우주국 우주비행사. NASA와 협력하여 국제 공동 탐사를 진행할 경우 유럽 우주국 ESA 소속 우주비행사도 첫 착륙 멤버가 될 수 있습니다. 4. 중국 우주비행사 CNSA 소속. 중국은 독자적인 화성 탐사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텐원 프로젝트를 통해 화성 유인 탐사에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5. 민간 탐험가 또는 억만장자. 민간 우주여행이 활성화되면서 제프 베이조스, 유사쿠 마에자와 같은 억만장자가 화성 탐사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과연 누가 인류 최초로 화성에 발을 디딜까요? 여러분도 함께 고민해보세요.